독일 북부 함부르크에 있는 모어부르크 화력 발전소. 지난 2015년부터 800 메가와트의 전기를 생산하면서 함부르크 경제를 견인했지만 연간 배출되는 850만 톤의 탄소는 공해 주범으로 꼽혔습니다. Also ich wohne jetzt hier 28 Jahre und ich konnte alle zwei Tage meine Fenster putzen, weil ich einen schma, schwarzen Staub auf meine Fenster und Wäsche raushängen konnte man auch nicht. Es war immer so ein Rußpartikel uh, auf den Fenstern und auf der Wäsche. Autos auch. 하지만 석탄 퇴출 로드맵에 따라 5년 만에 다른 발전소 두 곳과 함께 가동이 중단됐고 대신 그린 수소 공장으로 극적인 변신을 앞두고 있습니다. 풍력을 활용해 물을 전기분해하는 방식으로 2026년부터 시간당 2톤, 연간 12,000여 톤의 그린 수소를 만들어 산업계에 보낼 계획입니다. 특히 모어부르크에는 기존 석탄 발전에 활용된 송전망 등 기반시설이 이미 구축된 데다 물 분해시설에 동력을 공급할 풍력 발전기들도 근처에 풍부합니다. 독일 최대인 함부르크항도 수소시대의 한 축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모어부르크 <목소리> 발전소에서 생산한 수소는 이곳 함부르크항만을 통해 유럽의 다양한 도시로 공급될 예정입니다. 함부르크가 수소의 생산과 저장, 유통을 아우르는 유럽의 수소 거점 도시가 되는 겁니다. Hangman Infra 운영의 수소 에너지를 활용하고 암모니아 등 관련 물질을 저장하는 시설을 구축하는 한편 북유럽과는 파이프라인도 연결합니다. Pipelines mit Norwegen, mit Niederlanden, mit anderen Nachbarn verbunden. Das muss alles eingesetzt werden, um diesen riesigen Energiebedarf zu decken, den Deutschland auch als als Industrienation, als Produktionsstätte uh, benötigt. Also wir haben 석탄화력 10기를 보유했지만 최근 1, 2호기 퇴출을 시작으로 줄줄이 폐쇄를 앞두고 있는 보령시. 함부르크처럼 탈석탄 위기를 수소 경제로 대체하겠다는 계획을 세워 놓고 있어서 그 결과가 주목됩니다.